추위가 일찍 시작되는 산골. 한여름을 빼고 1년 대부분 불을 떼야 해서 일이 더 많지요. 저녁을 먹고 가라는 당부를 못 이기는 척 받아들이고
저기 반찬 없는데 그냥 여기서 밥을 먹고들 갔으면 좋겠어.
저희 신경 쓰지 마시고 두 분 드시고.
아니 우리요? 아, 우리는 잘 먹고 잘 살아요. 우리 장조림 맛있어. 내가 이번에 장조림이 잘 됐어. 장조림.
종갓집 밥상 구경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고기 좀 잘라줘. 하림 아빠 저거 좀 뒤집어줘.
응? 뭐?
저거 봐, 뒤집어 하는 거.
아내가 해달라는 대로 스스럼 없이 부엌 일을 돕는 종손. 남자는 부엌 일 안 하는 거라는 거 정작 종택엔 없는 전통입니다. 밥상 앞에 이 녀석은 아하, 전에 만났던 이름 없는 고양이.
너 그대로 초고추장으로 칵 찍어서 먹는다? 겁 안 난다 이거지.
장난 주고받는 살가운 식구입니다.
자, 술 한잔 먹어봐. 야, 어머.
아이고, 덕분에 포식하게 생겼습니다.
걔는 김칫국이네.
그제 김치국물로 오늘 저기 국이 없잖아.
응. 아, 시원하다.
한때 10명도 넘던 식구가 줄어 이제 둘만 남은 밥상. 밥상에 둘러앉았던 식구들이 끼니 때면 더 그리워집니다. 오래된 것들이 남은 마을 속달동엔 오래된 것을 지키고 살려는 사람들도 모여듭니다. 올해 들어 속달동에 자리를 잡았다는 주민을 만나러 가는 길.
아, 여기 연못인가 봐요.
응.
예쁜데요?
응. 물잠.
이게 뭐예요? 물잠?
물옥잠.
물옥잠.
응.
주말 서당이라는 현수막이 걸린 울타리 안쪽으로 마당 너른 집이 나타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대문도 없고 서당이라고 쓰여 있어가지고.
아,
여기 서당이에요?
어디?
여기요.
예. 50견에 좋다 그래서 말려서 쓰려고.
요거는 뭐예요?
그거는 도라지, 하얀 도라지 씨.
도라지 씨?
예, 씨 받는 거. 예.
아, 이거 호박인가요?
예, 호박 말고.
음. 다 말려놓으신 게 다 이렇게 뭐 약재로 쓰시려고.
아, 여주하고 그 여주는 약재로 쓰는 거예요.
예. 요 여주?
예, 예.
음.
여주는 그 당뇨.
어.
예, 당뇨 좋다.
음. 저기 주말서당이라고 씌어 있던데.
네. 주말.
훈장님이세요?
예. <laughs> 왜요?
반가워서 그렇지요.
학생들은
예, 요즘에는 주말에만 오는데 오늘 안 왔네.
예.
예.
음.
오늘은 농사 고추 따고 농사 짓고 있어요. <laughs> 생선 냄새, 비린 냄새 없이는데 이 이파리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제 하얀 민들레인데 이 민들레는 지금 귀한 거죠. 여기 경기 이쪽에는 민들레, 하얀 민들레 없어요. 이건 이 쌈채로 먹으면 좋습니다. 요거는 여기 자생하는데 이게 이제 우슬이라고 그래서 소무릎이라고 그래요.
소무릎?
관절염, 관절 약한 사람들은 이 뿌리를 달여서 먹으면 나아요. 도깨비 뿌리라서 몸에 이렇게 걸리거든요.
예.
걸리잖아. 이게 얘네 걸리는 거예요. 이게 도깨비 뿌리라고. 산에 가면 또 이 이제 이 나무가 두충인데 이거에 대해서 나도 몰라가지고 작년에 좀 가지를 쳤는데 다 나무를 뗐어요. 사실 저 껍질이 골다공증하고 이런데 최고예요.
진짜 많이 하시는데요.
아니. <laughs> 나도 지금 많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본초 강목을 통해서.
그럼 거기 그 중에서 뭐 혹시 약초 중에 최고 뭐 이런 거, 약 중에 최고 이거 뭐 이런 게 뭐예요?
에이, 그런 건 없고 하여튼 즐겁게 사십시오.
그런 거 없어요?
<laughs>